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꺼내고 있다고요. 국정조사, 장외집회, 탄핵, 고발까지. 근데 중요한 건 뭐라는 겁니까? 이게 안 먹힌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요, 얘네들이 정말 별의 별짓을 다 하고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이 중에서 한 가지 빠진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국정조사, 장외집회, 탄핵, 고발 이걸 아우르는 게 뭘까요? 결국에는 여론전입니다. 그 여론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 바로 피해자 코스프레예요. 즉 개딸들을 가스라이팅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동안 이재명이 자신의 피해자 코스프레를 위해서 어떤 식으로 했느냐? 이름을 꺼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이름을 꺼냈냐? 첫 번째, 김구를 꺼냈어요. 마치 자신이 김구인 것처럼. 자, 두 번째 누굴 꺼냈냐? 김대중을 꺼냈습니다. 마치 자신이 김대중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재명이 지금까지 꺼낸 사람이 누구냐면요, 조모함도 꺼내고 유우성도 꺼내고 강기훈도 꺼내고 어떻게든 자신을 피해자 코스프레하기 위해서 별의별 사람들을 다 언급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이재명이 하다 하다 못해서 이게 국내가 아니라 글로벌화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한 대한민국 내에 있는 인물이 아니라 이제는요, 세계로 뻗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제는 무슨 말을 하느냐? 이런 말을 합니다. 브라질 룰라처럼 나를 기소했다라면서 검찰을 비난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최근에는 트럼프를 꺼냄에 있어서 이제는 룰라 브라질 대통령까지 꺼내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이재명이 진짜 이제 글로벌화 되는 거죠. 글로벌화. 김구 꺼내고 김대중 꺼냈는데 이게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트럼프의 브라질 대통령 룰라까지 꺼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이 얼마나 급박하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여론전을 펼치면서 자신을 피해자 코스프레 하는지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가라고요. 네, 가라는 겁니다. 그렇게 트럼프를 비유하고 싶으면, 룰라 대통령을 비유하고 싶으면 미국을 가던가 브라질을 가라는 겁니다. 왜 대한민국에서 우리 국민들을 고통스럽게 만드냐 그거예요. 가시면 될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재명은 할 줄 아는 외국어가 뭐밖에 없습니까? 이재명 할 줄 아는 게. 네? 자, 셰셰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을 가도 브라질을 가도 정치하기엔 매우 힘들 것이다. 그렇기 때문이라도 이재명은 대한민국에서 그냥 제대로 된 법의 심판을 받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서 이재명이 어떤 말까지 하고 있느냐? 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해요. 브라질 룰라를 빗대며 증거는 없지만 기소하는 게 똑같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말인즉슨 지금 이재명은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자신의 법인카드와 관련된 검찰의 기소를 두고 또다시 검찰이 증거 없이 자신을 정치 탄압하고 있는 것처럼, 증거도 없이 자신을 기소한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이거 한두 번 봤냐고요.
우리가 한두 번 봤습니까? 항상 검찰을 향해서 증거가 없다, 검찰이 증거를 조작했다, 검찰이 증거를 숨기고 있다, 검찰이 증거를 짜집기하고 있다 라고 말하는 게 한두 번이냐고요. 자, 이렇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우리가 그래도 알려는 줘야죠. 무엇? 이재명 말처럼 증거가 없는 게 아니라 검찰은 탄탄한 증거를 가지고 이재명을 기소했고 앞으로 그 탄탄한 증거를 가지고 법리 다툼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자, 무엇보다 이재명이랑 민주당 측이 뭔가를 되게 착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자, 이 검찰이 이러한 이재명의 법인카드와 관련된 증거를 어떻게 찾아냈느냐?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 때문이냐? 이재명이 점 찍어준 김동연 때문이에요. 김동연 덕분에 검찰이 증거를 찾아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왜겠습니까? 김동연이 경기도지사가 되고 나서 어떤 일을 벌였습니까? 실제 이와 관련돼서 감사를 벌였습니다. 경기도 감사를 보냈어요. 자, 실제 제가 문건을 보여드릴게요. 자, 김동연 경기도에서 어떤 감사를 했었냐? 이런 감사를 했었습니다. 감사 보고서, 업무 추진비 부당 집행 관련 특정 감사 결과. 이래가지고 아예 이렇게 보고서가 있어요. 보고서가. 자, 이 보고서 안에 어떤 내용이 있느냐? 실제 이재명이 법인카드를 어떻게 유용했는지 세부적으로 써 있습니다. 뭐라고 써 있습니까? 감사 결과, 고발 및 주의 시정 등, 결제 사유, 지역 상생 및 광역 행정 등, 도정 업무 협의 관련 간담회 경비 등. 어떻게 써 있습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마치 자신이 써놓고 마치 도청을 위해 쓴 것처럼, 마치 업무를 위해 쓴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들이 거짓말 쳤다라는 겁니다. 네, 실제 뭐라는 겁니까? 이재명이 개인적으로 경기도 법인카드를 유용해 놓고 마치 그것이 도민을 위해서 또는 정책을 위해서 말도 안 되는 거짓 보고를 만들었다는 게 저 보고서의 취지라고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김동연이 뭐라고 말을 했습니까? 말을 했잖아요. 네, 김혜경 법카 질문에 최대 백 건의 사적 사용이 의심이 된다. 그래서 이미 수사를 의뢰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수사 의뢰를 통해서 지금의 이재명의 법인카드 기소라는 결과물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래놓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재명은 이와 관련돼 가지고 마치 증거가 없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증거가 없지 않아요. 증거는 있고 그 증거는 누가 만들어준 겁니까? 김동연이 만들어줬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지금은 김동연이 마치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내가 아닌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게 아니다. 우리 개딸 여러분들은 깨어나라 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런 증거에 따라서 검찰이 뭘 했습니까? 수사를 시작하게 된 거잖아요. 그리고 그 수사 결과 어떤 게 드러난 게 된 겁니까? 이재명의 배임액이 무려 일억 육백만 원이 넘는다라는 게 발견이 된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제가 하나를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자, 뭘 보여드릴 거냐? 바로 관용차 다음으로 가장 많이 썼던 과일 구매를 좀 보여드릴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잘 여쭤볼게요. 인간이 과일을 이천칠백구십일만 원을 처먹을 수가 있습니까? 네, 제가 여쭤볼게요. 사람이, 사람이 과일을 이천칠백구십일만 원을 먹을 수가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경기도민의 세금으로 이재명이 과일을 처먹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뭘 알아야 될까요? 과연 이 과일을 얼마나 사 먹었는지, 그런 가운데서 어떤 게 걸려 나왔는지 우리가 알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자, 실제 제가 과거에 방송을 한번 해드린 적이 있어요. 언제? 이거를 자료를 지우기 전에. 실제 이 자료는요, 경기도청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경기도청에서 이걸 지우려고 그랬어요. 물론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우리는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겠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 법카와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물증이 바로 과일 가게이기 때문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이천십팔 년에도 있고 이천십구 년에도 있고 이천이십 년에도 있고 이천이십일 년은 무려 이와 관련돼서 네 장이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장. 자, 이만큼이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를 봐야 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아까도 제가 경기도 감사와 관련된 문건을 보여드렸어요. 자, 그 문건의 취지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개인적으로 과일에서 과일을 법인카드를 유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것이 도청을 위해서, 마치 정책을 위해서 추진한 것처럼 허위 보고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아니나 다를까 실제 이 과일 가게와 관련된 법인카드 내역을 보면요, 항상 똑같은 게 있습니다. 자, 보시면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이천십팔 년 내역, 방, 내방객 등 접대 물품 구입, 내방객 등 접대 물품 구입, 비서실 내방객 접대 물품 구입비 지출, 이런 식으로 마치 비서실 또는 경기도청에 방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과일을 산 것처럼 포장해놨다고요. 자, 근데 그게 언제부터냐? 이천십구 년에 똑같고 이천이십 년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갑자기 바뀐 게 있어요. 자, 언제부터 바뀌었냐? 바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바뀌었습니다. 왜냐? 그때 뭐 터졌습니까? 코로나가 터졌기 때문이에요. 코로나. 자, 이렇다 보니까 얘네들이 잘, 잘 보세요. 코로나가 터졌기 때문에 실제 경기도청에 손님이 올 수 있습니까? 실제 많은 사람들이 만날 수가 있어요? 만날 수가 없잖아요. 자, 이렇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걸 어떤 식으로 바꿨냐? 바로 이런 식으로 바꿨습니다.
자, 경기도 제십이 호 생활치료센터 근무자 격려, 격려 경비 비용. 네, 경기도 제육 호 치료, 생활치료센터 근무자 격려 경비 지급. 자, 보시는 것처럼 치료센터와 관련해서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육 호, 칠 호, 팔 호, 구 호, 십 호 이런 식으로 호수를 나눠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과일 가게를 긁었다라는 거예요. 네. 자, 지금 어떤 식으로 구성된 줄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코로나가 터지기 전까지는 어떻게 마치 경기도청에 방문하시는 내방객들을 위해서 과일을 산 것처럼 경기도 법인카드를 긁었는데 코로나가 터지고 나니까 이제 만날 수 있습니까? 사람을 만나지를 못하잖아요. 이러니까 어떻습니까? 코로나 생활지원센터에 과일을 사준 것처럼 그런 식으로 법인카드를 긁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경기도 일 호, 경기도 이 호, 경기도 삼 호, 경기도 사 호 이런 식으로 긁어서 몇 건이나 무려 이천이십일 년만 네 건이 걸린 겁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네, 이런 식으로 해먹은 거예요. 언제까지? 이재명이 경기도지사가 끝나는 그날까지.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벗어날 수가 있겠냐고요. 더 나아가 너무나도 단순하잖아요. 너무나도. 아, 잘 보세요. 너무나도 이 잔머리가 단순하지 않습니까? 네? 그동안에는 경기도 도청을 방문한 내방객들을 위해서 법인카드를 긁었는데 이제는 그게 안 되니까 마치 생활지원센터 코로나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법인카드를 긁은 것처럼 그런 식으로 지금 머리를 굴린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머리 굴린 게 너무나도 단순하잖아요. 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누차 말씀드렸지만 그곳이 어디예요? 모두 다 한 곳으로 몰빵돼 있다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팔 년에도 과일 청구, 이천십구 년에도 과일 청구, 이천이십 년에도 과일 청구, 이천이십일 년에도 과일 청구, 모두 다 한 곳의 과일 가게만 이 법인카드가 유용됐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뭐 하면 될까요? 검찰은 이와 관련돼 가지고 뭐만 하면 되겠습니까? 압수수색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 경기도청을 넘어서 식당, 과일가게까지 압수수색을 했고 그에 따라 과일가게 사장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도청을 찾아가 과일값 결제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왜 과일값을 외상으로 해놓습니까? 그 자리에서 긁어야지. 즉 뭐 하는 겁니까? 이들이 돌려막기를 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고, 더 중요한 건 이재명 개인이 먹은 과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도청 가서 결제를 받았다라는 건 백 퍼센트 유, 유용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당연히 이재명은 기소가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지금 밝혀진 게 무려 법인카드, 관용차, 사적 사용이고 그 금액이 무려 일억 육백오십삼만 원이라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이재명 주장처럼 증거가 없는 게 아니다. 증거가 빼박으로 있다. 그 증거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만들어낸 것이고 그 증거에 따라서 검찰의 수사가 들어간 것이고 그 증거가 명백하게 밝혀졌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대로 김혜경의 재판부도 인정을 했다고요. 공무원이 식사 모임, 병원 일정을 수행 보좌했으며 경기도 배우자의 사적 용무를 반복 처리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떻습니까? 이와 관련돼 가지고 모든 증거는 탄탄하다. 이재명 말처럼 증거가 없지 않다. 그 탄탄한 증거를 가지고 이재명은 이와 관련해서 법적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이들이 지금 어떤 짓을 벌이고 있냐면요. 분위기를 띄우고 있습니다. 자, 어떤 분위기? 탄핵의 분위기를 띄우고 있어요. 자, 어제도 보니까 조국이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실야 방송대국을 읊으며 윤 대통령 탄핵의 초안을 공개했다라고 어제 광화문 나가서 기자회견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들이 열다섯 개의 탄핵 사유를 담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게 뭘까? 알아봤더니 실제 이와 관련해서 거부권 남용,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도 탄핵 사유로 넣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말씀을 드려볼게요. 거부권이라는 건요, 헌법상 명시되어 있는 대통령의 권한입니다. 이건 안 하면요, 오히려 직무유기예요. 두 번째, 후쿠시마 이미 끝났잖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억지를 부려가며 있는 거 없는 거 다 넣어가지고 탄핵 분위기를 조국이 띄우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안 통한다라는 거죠. 첫 번째, 우리 국민들한테 안 통할 거고, 두 번째, 헌재가도 안 통할 거라는 거예요. 아니, 얼마 전에 헌법재판관들이 정청래 혼내지 않았습니까? 정신을 아직까지도 못 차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런 탄핵 분위기 조성을 지금 정치권만 하는 게 아니라 어디 좌파 단체들도 함께 한다라는 거예요. 어제 아마 서울 계신 분들 아시겠지만요. 어제 민노총과 전농이 숭례문에서 정권 퇴진 총궐기 집회를 했다라는 겁니다. 뭡니까? 윤석열 정부 물러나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웃긴 게 뭐냐면 어차피 민노총은 이럴 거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 전국 농민, 네, 대, 전국 농민 이 사람들은 왜 나타날까? 주장이 이겁니다. 쌀 탄핵으로 쌀값을 올리재요. <laughs> 참나와 내가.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여쭤볼게요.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실제 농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네, 그럼 제가 여쭤볼게요. 대통령 탄핵된다고 쌀값 올라갑니까? 대통령 탄핵된다고 우리 먹고 사는 게 나아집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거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억지를 부려가며 이재명 방탄 집회에 참석을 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들은 윤석열 정부 퇴진이라는 포장지를 씌우고 있지만 본질적으로 어디 이재명 방탄 집회를 참여하기 위한 그런 빌드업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빌드업하고 있다고요? 민노총은 어떤 식으로 마치 윤석열 정부가 전쟁을 조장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명분을 삼아 이재명 방탄 집회에 참석을 하고 있는 것이고, 지금 전국 농민연합은 뭐 하고 있다고요?
탄핵을 하면은 쌀값이 올라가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지금 명분을 삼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아무런 근거가 없잖아요. 아무런 근거가. 즉 뭐 하는 겁니까? 얼토당토하는 주장들을 하고 있으며 얼토당토하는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웃긴 건 이런 겁니다. 이거를 받아주는 데가 있어. 자, 어디가 받아주느냐? 바로 엠비씨가 받아줍니다. 어제 보도하더라고요. 심지어 이 좌파 단체들의 이것도 보도를 하더라고요. 마치 되게 큰 것처럼, 마치 뭔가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보도를 합니다. 자, 더 웃긴 건 무엇이냐? 최근 그렇게 명태균을 가지고 이슈몰이를 해왔던 이 특정 언론들이 이제는 어떻게 하느냐? 명태균을 안 꺼내고 갑자기 뭘 꺼내느냐? 경제를 꺼냅니다. 경제를. 어제 제이티비씨 뭐라고 쓰느냐? 기지개 켠다던 체감 경기 뚝, 아이엠에프도 내년 성장 경, 전망 더 낮췄다. 자, 제이티비씨 지자체가 공실 박람회까지, 제이티비씨 고환율의 직격맞은 현장, 이런 식으로 마치 경제 문제를 꺼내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여쭤볼게요. 언제부터 엠비씨, 제이티비씨가 경제와 관련 그렇게 집중을 했습니까? 언제부터 경제를 논했어요? 하던 대로 하세요. 하던 대로. 네? 항상 뭐 했습니까? 이슈 하나 가지고 여론몰이 했던 게 제이티비씨, 엠비씨 아니겠습니까? 언제부터 당신들이 민생 걱정했어? 언제부터 경제 걱정했습니까? 보시면 어떻습니까? 깔 게 없으니까 별거로 다 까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쭤볼게요. 한 가지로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제 문제가 비단 윤석열 정부 탓만입니까? 저는요, 윤석열 다 잘, 잘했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경제 문제, 안보 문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모두 다 함께 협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민주당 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영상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정부의 잘못이라고 생각하고요. 국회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의 책임도 크다.
네. 맞습니다.
정부의 책임만을 계속 돌리는 것만 갖고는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
네.
대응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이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민주당 좌파들, 특정 언론사들은 마치 모든 문제가 다 백 퍼센트 윤석열 정부 때문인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실제 뭐라는 겁니까? 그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이 모든 것들은요, 다 정치권 전체의 문제이고 그런 가운데 이재명 방탄만을 위한 민주당의 정쟁몰이의 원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정쟁몰이 있어서 함께 부안해동하는 특정 언론사가 있기 때문이 문제인 거죠. 근데 이들이 갑자기 뭐 하는 겁니까? 말도 없이 딴지 거는 게 없, 딴지 걸 게 없으니까 안보와 관련해서 경제와 관련해서 윤석열 정부 탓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냥 무조건 뭐 하는 겁니까? 있는 거 없는 거 다 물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했다, 윤석열 정부 잘못했다라고 여론몰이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그게 안 통한다라는 겁니다. 네, 그게 안 통한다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 국민들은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더 나아가 민주당이 민낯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할 일이 되게 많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할 일이 많아요. 민주당 좌파들과도 싸워야 되고 민주당 좌파들의 탄핵 몰이도 싸워야 되는 것이고, 그런 가운데 우리 내부의 분탕 세력마저도 우리가 규명을 해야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고요. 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뭐를 위해서? 우리 가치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각자마다 역할이 있다. 그리고 역할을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물밑에서 노력하고 계신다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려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